3월 15일 부모님과 함께하는 매일 성경 큐티아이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나와 같은 어린아이를 사랑하세요. 자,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6절 17절 말씀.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 아이들이 것이다. 내가 진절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 듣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아멘. 엄마 아빠와 함께해요. 다은아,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빠가 예제를 들어줄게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어른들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러면 나와 같은 어린아이들인가요?
네!
아, 그렇구나. 맞아요. 아, 바로 어린아이들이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들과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성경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들이 어린 자녀를 예수님께 데려와 축복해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친구들이 가로막고 이렇게 말했어요. 저리 가세요! 예수님은 더 중요한 일을 하셔야 해요. 예수님은 친구들을 혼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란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한 명 한 명 안고 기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나이를 따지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으라고 했나요? 막지 말라고 했나요?
막지 말라고 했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어른들의 것이기 때문이죠?
아니요.
그럼요.
어린아이들.
맞아요. 어린아이들. 근데 이런 어린아이들은 다은이처럼 나이가 어린 그런 어린아이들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예수님의 말씀에서는 이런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어른들처럼 따지고 묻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순수한 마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어린아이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 다은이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다은이는 예수님 말씀하실 때 아우, 예수님 좀 내버려 두세요. 저도 다 생각이 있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그래요, 예수님 말씀이 맞아요. 예수님의 뜻대로 제가 순종할게요. 라고 해야 될까요?
두 번째.
아, 그래요? 그럼 우리 다은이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 잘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다은이 것이 되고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처럼 아이들을 사랑해 주세요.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